반갑습니다. 저 신병섭입니다. 지금부터 9년 전인가요? 30년 주된 일자리를 끝내고 그 이후에 9년간은 제가 직업상담사 전직지원 전문가로 살아오고 있습니다. 처음에 이 일을 시작한 거는 어쩌다가 정말 만난 일이 되는데요. 그렇지만 그게 제2의 인생의 내 소명이다, 하늘에 내려준 소명이다 생각을 하고 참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. 어떤 면에서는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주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주는 보람 있는 일이다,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일을 계속 끌고 왔고요. 직업상담사 자격증을 따고 나서 했던 게 특성화고등학교 취업지원관하고 50플러스 재단에서 중장년 대상에 전직지원, 생애설계 이런 컨설턴트 활동을 계속 해왔습니다. 중장년 대상으로만 제가 말씀드리면 만 6년을 했는데요. 앞에 5년간은 한 200건 정도, 작년 한 해는 한 600건 정도 했습니다. 주 타켓이 50대, 60대였던 것 같아요. 가끔씩 70대도 있긴 하지만 주 타켓은 50대, 60대였고요. 주로 주된 일자리를 떠나서 제2의 인생을 어떻게 설계할 거냐에 대한 내용들을 저하고 많이 이야기했고요. 저는 일에 꽂혀 있는 건 아니고 생애 설계 상담에 주로 비중을 두었기 때문에 대충 얘기를 해보면 일, 건강, 재무 어디서도 이 지표는 이야기를 합니다. 그거 이제 플러스해서 관계, 그 다음에 여가, 이런 것들이 얘기가 되고 있죠. 그래서 저는 주로 이제 그런 쪽에 상담을 주로 많이 했고요. 근데 그러다 보니까 제2의 인생을 시작할 때 제일 진짜 중요한 건 건강이죠. 건강하지 않으면 뭐도 시작이 안 되니까요. 그러나 두 번째로 들어가면은 이제 재무가 이제 떠오릅니다. 이 재무가 내가 일을 어떤 방식으로 해야 되는가를 결정할 수 있는 그 기준이 됩니다. 어떤 경우냐면 재무적인 상황이 안정되어 있다면은 일이 자원봉사 쪽이나 여가 쪽으로 가겠죠. 그렇죠? 근데 재무 상태가 안 좋다. 예를 들어서 빚이 많거나 아직도 부양가족들을 부양을 해야 되고 생계비를 벌어야 된다면 이건 생계형으로 가야 되죠. 그러니까 생계형이냐 자원봉사형이냐 이 사이에 이제 많은 사람이 놓이게 되겠죠. 그죠? 저 같은 경우는 생계형도 아니고 자원봉사형도 아닌 그 중간 형태의 사람들을 많이 만났습니다. 저는 그 중간 형태를 호칭하기를 공헌형 일자리 또는 혼합형 일자리 이렇게 분류를 해서 보고 있는데, 일정 금액의 생계비는 있는데 조금 모자란다는 느낌. 그러면 금액상으로 말하면은 50만 원에서 한 150만 원 사이, 그 정도를 벌 수 있는 일, 그런 일들을 제가 많이 주선을 해줬습니다.
아까 얘기했지만 생애설계에서 건강, 재무, 일, 뭐 관계 이런 것들이 있지만 실제로 중요한 건 일이에요. 저는 일이라고 봅니다. 근데 이 일이라는 걸 저는 직장을 이야기하는 건 아니에요. 활동이나 일거리를 이야기하는 거죠. 이제 새로운 직장에 들어가는 건 굉장히 힘든 상황이 돼버리니까 옛날로 돌아가는 거는 똑같아요. 그럼 제2의 인생의 의미가 없어요. 제2의 인생의 의미는 내가 활동하는 거나 이 일거리가 의미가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몰입할 수 있어야 되고 자유로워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충족하지 않으면 그거는 그냥 옛날로 돌아간 거예요. 그냥 다시 직장 들어간 거죠. 그런 형태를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. 그렇게 해야 오히려 더 오래가고 엔잡 형식의 일거리가 만들어지고 하기 때문에 그 형태를 요구하는 거죠. 그래서 저도 그 형태를 가지고 한 9년을 버텼던 것 같아요. 버티고 이제 작년 마지막 한 해는 풀타임 하면서 정말 죽는 줄 알았어요. <laughs> 다시 옛날로 돌아가는 게 얼마나 힘들다는 걸 알았어요. 그래서 이제 다시는 풀타임은 안 할 거다. 그래서 3월 말로 제가 그 생활을 끝냈는데요. 퇴직금도 받았습니다. 이제 실업급여도 이제 현재 받고 있고요. 그래서 다시는 이런 형태의 일이 아니다. 이제는 제 인생 3부작을 시작하면서 약간 방향을 틀었습니다. 전직 지원이나 생애설계 전문가는 계속 하면서 노인이나 장애인에 대한 봉사활동 쪽에 좀 초점을 좀 맞추려고 그래요. 그래서 기존 하던 일은 조금 비중을 줄이고 또 새로운 일거리를 만들어서 제3의 인생을 간다. 제 인생 3부작을 들어간다. 그래서 제가 제 카톡에는 인생 3부작을 시작한다고 했더니 제 아는 지인들이 축하의 메시지를 상당히 많이 보내주셨습니다. 그래서 아마 그분들도 제가 또 어떤 방식으로 또 살아가는 걸 계속 모니터링하고 있을 겁니다. 그러니까 제가 이런 쪽에 성공을 한다면 또 그분들이 또 저를 보고 또 따라오겠죠. 근데 다른 사람 따라하면은 항상 별로 성공 못합니다. 그러니까 개척해가는 사람은 항상 그 어떤 새로운 그 성취감과 그 다음에 재미가 있을 텐데, 다른 사람이 잘한다는 걸 보고 따라오면 또 한 발 늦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항상 새로운 걸 자꾸 찾는 그런 시도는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그래서 인생 3막을 또 시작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. 확실히 그 나이가 돼봐야 그걸 알듯이, 저도 이제 50이라는 나이가 되게 뭐라 그럴까요? 그 압박감을 주는 나이인 것 같았어요. 50이라는 나이가, 아, 이거 이제 퇴직에 대한 걸 어느 정도 생각하기 시작하는 나이가 50인 것 같아요. 55세가 굉장히 위험한 나이. 그 55를 넘기는 게 굉장히 어렵다는 걸 제가 알게 됐습니다. 요즘 보면은 각 회사의 관리직들이 55세에 명예퇴직 또는 고나이 언저리에 임금피크제 이런 것들이 좀 걸려 있어 가지고 55세 이후에 회사에 남느냐 안 남느냐 가지고 계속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. 그 나이가 55세입니다. 60세입니다. 60세는 우리나라 법정 정년이기도 하고요. 그다음 웬만한 회사들은 다 살아남았다 하더라도 60을 넘기기가 쉽지 않습니다. 뭐 임원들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오히려 임원은 그 전에 끝나겠죠. 그냥 노조가 잘 돼 있고 회사가 인사규정이 튼튼하다 하더라도 60을 넘기기는 쉽지 않습니다. 그러나 요즘 정년도 회사마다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긴 합니다만 60도 큰 허들입니다. 60 안에는 거의 대부분 다 주된 일자리가 끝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2의 인생을 들어왔습니다. 55를 들어왔던 60에 들어왔던 들어왔지만 65가 또 새로운 허들이 있더라고요. 우리나라의 고용정책들이 보면요, 65가 되면은 노인 일자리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앞에 모든 혜택을 받던 것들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. 근데 완전히 없어지는 게 아니고 새로운 장이 열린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. 대신에 노인 일자리라고 이제 이름이 벌써 그렇게 붙어버리니까 질적으로 좀 떨어진다 그럴까요? 그러니까 이제 풀타임은 거의 없고요. 그냥 단시간 근로제, 파트타임들이 쫙 이렇게 나타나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65세가 그런 허들이 좀 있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70세가 또 허들입니다. 이렇게 제가 이렇게 보니까 한두 해 앞서가는 선배들을 보면은 70세가 허들인 것 같아요. 경비를 하시는 분들도 70세에 정리를 합니다. 정말 기술이 있거나 꼭 필요한 분 빼놓고는 대체로 70에는 그만두게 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55에서 70 사이 그 정도가 제2의 인생의 그 시점인 것 같습니다. 뭐 통계상으로는 52에서 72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허들상으로 봐서는 55에서 70 사이가 제2의 인생인 것 같아. 70 이후에는 어떻게 되냐? 그건 건강상으로도 좀 위기가 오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70 이후에 일한다는 건 조금 힘든 것 같고요. 그 이후에는 그동안에 일했던 것 중에서 자기가 엑기스만 뽑아서 어떻게 시간을 조절하면서 일을 할 수 있는 걸 몇 살까지 더 연장을 하느냐, 그게 남아있는 과제인 것 같습니다. 현재 만 66세입니다.